그렇게 이벨타르는 코로나의 주범으로 몰려 특공이 깎이고 말았습니다. 다시금 다이제트로 랜드로스를 한방낼 그날까지 나아가라 이벨타르! 힘을 내라 이벨타르! 아, 최강 역시 이벨타르야! 지난 영상에서 우리는 물리 이벨타르의 강력함을 보았습니다. 좋긴 했지만 이 뭔가 답답한 느낌이 들기도 했죠. 여기 그 답답함을 해결할 이벨타르의 진정한 형태가 있습니다. 특수형 이벨타르, 뇌빼기 선담역을 상징하는 침팬지 포켓몬이죠. 특수형 이벨타르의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위협, 도깨비볼 등 공격을 하락시키는 디버프로부터 자유롭다. 이것이 바로 같은 능력치라면 물리 attacker보다 특수 attacker가 선호되는 이유입니다. 쉽게 말해 막힐 일이 적죠. 두 번째로 강력한 전용기 데스윙을 사용할 수 있다. 데스윙은 위력도 준수하면서 상대방에게 가한 데미지의 칠십오 퍼센트만큼 자신의 체력을 채우는 개사기 기술인데요. 물리형과는 달리 특수형은 강력한 데미지로 이 전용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열풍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 너트령과 자시안, 철화구야 등 강철 포켓몬 전반을 견제하기 좋기 때문에 사용하기가 아주 쉽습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유지력, 견제폭, 수입력 전부 특수형이 더 좋으며 대부분의 경우 특수형이 더 사용하기 쉽고 강력하죠. 하지만 워낙에 이벨타르가 강력해서 곳곳에 마기라스 같은 이벨타르 카운터 포켓몬이 도사리고 있으므로 통수용으로 물리형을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즉, 특수형이 더 좋습니다. 그러나 이토록 강력한 특수형 이벨타르의 울음소리가 칼로스 전역에 울려 퍼지자 이를 질투한 제르네아스는 대악마 그놈들에게 뇌물을 바쳐 아주 끔찍한 짓을 저지르고 맙니다. 바로 이벨타르의 특성을 적응력에서 다크오라로 바꾼 것이죠. 이로써 원래 이벨타르의 다이제트의 한방이었던 제르네아스는 이벨타르 앞에서 당당히 지오 컨트롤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이벨타르는 잃어버린 적응력 특성을 찾아서 동굴 안을 헤맵니다. 진정한 특성 적응력을 되찾을 때까지 나아가라 이벨타르! 힘을 내라 이벨타르! 상대방 파티 이런데 이거 여러분들 어 이것도 이벨타르 좋네요. 선봉이 문제인데 선봉이요. 어, 일단 이벨타르에 그리고 에이스번까지는 내고 나머지 한 마리 어레곤 내고 싶긴 한데 어레곤이요. 네, 어레곤 낼까요? 건조 피부라서. 근데 루주라가 루주라 조심해야 돼. 루주라 악마의 캐스 정말 조심해야 돼요. 네네. 근데 어레곤 낼게.
얘들아, 아, 저기 니네 여친 지나간다 얘들아. 저거. 네네. 얘들아, 얘들아, 어, 처제네. 어, 어 처제 안녕? 어, 처제가 아니지. 뭐냐 저거. 제부씨. 어, 제부씨 안녕? 어. 야, 이게 개지는 부금이에요. 이게, 이게, 이게 개지는 부금이에요. 아시죠 여러분들?
형님 멋있게 법규 한번 해주세요.
네네, 이게 바로 개지는 부금입니다. 우리 윈드리프님 감사합니다. 예, 개지는 부금 극혐이니까 딴 거 틀게요. 오랜만에 아이리스 틀어보자. 오랜만에. 예, 상대방 우리 루주라, 이 루주라 극혐이거든요. 루주라 근데 그 나보다 느려. 나도 빨라요. 유턴을 칠게요. 여기서 바로 그 이상한 짓거리 하면 안 됩니다. 그럼 악마의 키스 맞고 높은 확률로 잠들게 됩니다. 그럼 싫어. 네, 유턴을 쳐서 확실하게 기띠를 까요. 기띠일 거예요. 그렇겠죠? <laughs> 네네, 기띠를 까주고, 네네, 그 다음에 에이스번을 냅니다. 악마의 키스 피하면 끝이야. 아, 피하면 끝이고 맞더라도 가능성이 있어. 충분히. 절대 피할 수가 없고요. 그래서 오, 웬일이야. 역시 포켓몬스터 소드의 전설의 포켓몬 레전더리 포켓몬 에이스번이야. 역시 에이스번이야. 완벽해. 퍼펙트해. 아, 가자 화염볼. 여기서 눈파티는 피할 줄 알았으면 빼지 말걸, 유턴 치지 말걸 이라는 개소리를 합니다. 이벨타르였으면 맞았을 거예요. 하지만 에이스번이니까 피한 겁니다. 뭐 사실 피할 줄 알았으면은 악의 파동 했겠지만. <laughs> 네네네네. 에... 어레곤, 어레곤, 어레곤입니다. 상대방 어레곤에 대하여 힘찬 카운터 발사. 다이맥스 하는데요 여러분들. 다이맥스 하는데 다이록인가봐요. <laughs> 어, 모래치기인가봐. 몰라 몰라. 감사해 감사해. 아, 되게 감사해 이거. 예, 상대방 힘찬 다이록. 그쵸?
서른 살 돼서 없는 거보다 루주라라도 있는 게.
나는 루주라가 나한테 고백하면은 고발 조치할 거예요. 고발 조치 선생님. 루주라 뭐 있는 것보다 없는 게 나아요 여러분들. 미안한데 루주라랑 그 사귈 바에야 나는 노조미랑 사귈래. 그냥 노조미랑. 네 여러분들 뭔 말이야, 뭔 개소리야 루주라라니. 루주라가 나한테 고발, 고백하면 나 고발 조치할 거야. 고발 조치. 예예. 아, 뇌에서, 내 뇌에서, 내 뇌에서, 나 혼자, 나 혼자. 어, 내 뇌에서. 경찰서에 바로 진정서 접수할 거예요 진짜. 루주라 고백하면은 즉시. 에, 다이 제트. 안 됩니다.
그래서 노조미가 뭡니까? 쉽다가.
다이록 버티죠. 다이록 예, 무조건 버티고. 역시 이벨타르야 완벽해. 팔로우 감사합니다. 딜도 센데 탱까지 세. 네, 딜탱 다 돼. 음... 여기 한 마리의 흑마 버드렉스가 있습니다. 왜 안 나와? 매우 끔찍한 대두 포켓몬이죠.
누조미였어? 누오 좋아 미친놈들아 인가.
그렇습니다. 누오조와 미친놈들아입니다. 누조미. 상대방 흑마 버드렉스에 대하여 힘찬 다이아크 발사 네 배 데미지. 데미지가 칠만에 가까운데 네 배면 이십팔만, 이십팔만 데미지 갑니다. 데미지 이십팔만. 방어 쳐도 뒤져요. 방어를 치더라도 방어째로 뒤집니다, 여러분들. 이거 네, 상대방이 방어를 치더라도 네네 방어째로 뒤져요. 역시 이벨타르야. 역시 특수형이야. 무슨 물리는 물리야 이것들아. 물리는 물리 같은 소리하네. 네, 이벨타르랑 내가 저 사람이라면은 이제 칠색조랑 그리고 마기라스랑 너틀형을 낼 거야. 그러니까 이벨타르랑 거대꾸뿌리 내고요. 네, 거대꾸뿌리랑 나머지 한 마리 고민인데, 아, 히드런 내고 싶은데 이거 히드런이 되게 괜찮아 지금. 히드런 낼까? 어레곤도 좋지만 네, 히드런 낼까요? 네, 예, 소드실드는 그래가지고 랜드로스. 밀로틱은 만나면 하지 않냐? 밀로틱은? 밀로틱 정도? 마기라스 올 것 같아요. 네네. 뭔가 확실하진 않지만 유턴 쳐도 되나? 마기라스 있겠지 이거? 근데 마기라스 랜드로스 칠색조면은 저 친구 어레곤 데뷔를 아예 안 한 건데 어떻게 되나 이거. 다이맥스 하고 싶다 갑자기. 저 친구 마기라스 안 낸 것 같아 느낌이. 아 미치겠네 이거. 나 악의 파동 해봐. 마기라스 올 것 같긴 한데 아 유턴 할걸요.
너는 죽었습니다. 너는 죽었어요. 이런 마기라스를 안 내요, 여러분들. 마기라스 보고 아무튼 아무튼 마기라스 보고 이벨타르가 나오지 않을 것이다. 죽었습니다. 진심으로 선생님 죽을 준비하십시오. 가자, 일단 열풍. 네, 마기라스 보고 아무튼 이벨타르가 안 나올 것이다. 나옵니다. 네. 그런 안일한 자세 좋지 못해요. 칠색조 교체 읽고 악의 파동 해도 돼? 네, 칠색조 교체 읽고 악의 파동 가능합니까? 여러분들 믿습니까? 칠색조 아니 상관없어. 열풍 써. 칠색조가 나오면은 히드론으로 빼. 네, 무조건 안정수야 지금. 절대 안진마야. 이미 사이클이 완성됐어요. 저 친구 칠색조 나오면은 히드런 교체. 그럼 타오르는 불꽃 발동하고 마그마 스톰의 랜드로스 뒤짐. 랜드로스 후내밀기 못 나옴. 배를 잽니다. 네, 칠색조 교체를 읽고 이벨타르가 아무튼 아무튼 악의 파동을 쓸 것이다. 그러므로 배를 째고 씨 뿌리기를 하는 오지는 클래스. 에... 네네. 랜드로스 와야죠. 랜드로스 올 거예요. 네, 랜드로스 올 수밖에 없고, 여기서 다이맥스 할 이유가 없죠, 여러분들. 다이맥스 할 이유가 없어요. 네네. 네, 악의 파동을 누르면 됩니다. 저 친구 다이맥스 할 거예요. 저 친구가 괜히 다이맥스 했다가 급수 맞고 기분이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다이맥스 하지 말고, 예, 거대 콧뿌리가 다이맥스를 하면은 우리 가테 콧뿌리는 다이맥스 상태에서 랜드로스 다이어스를 맞고 반피가 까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이아이스로 확정 일 타입니다. 급수를 맞아도 안 죽어요. 우리 거대 콧뿌리는 위대하니까. 가자. 락의 파동. 뭐 역시 이벨타르야. 완벽해. 데미지 봐봐. 버텼어. 심지어 심지어 버텼어. 네. 엠린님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거의 반년 만인 것 같아. 어서오세요. 음... 에... 여기서 이제 거대 꽃뿌리를 내서 끝내겠습니다. 사람 이름 잘 외웁니다. 다이아이스. 네네네네. 그럼 이 부 게임 방송을 보십시오. 가자. 거대 꽃뿌리 다이아이스. 반피 안 답니다. 역시 거대 콧뿌리야. 완벽해, 완벽해. 역시 거대 콧뿌리야, 여러분들. 그쵸, 여러분들. 역시 거대 콧뿌리예요.
네, 거대 거뿌리. 오늘이요? 오늘 껍질몬 영상인데요. 네. 이번 판 이기면은 팔 승 삼 패인가 그런데 껍질몬이 다 했어. 진짜 껍질몬이 다 했어요, 진짜로. 아, 우리 매우 매우 들어오십시오. 매우 매우님. 다이로 끝. 승리. 성스러운 불꽃 타줘. 불쌍하다. 타줘라. 어, 진짜 타네. <laughs> 진짜 타요, 여러분들. 좋아요. 네네, 좋죠, 좋죠. 히드라 못 막죠, 저거는. 못 버티고. 깔끔했다, 이번 판 되게. 마기라스를 안 냈네요. 지금 전설의 포켓몬 랭크 배틀에서 쓸 수 있어. 이번 시리즈 다음 달까지는. 상대방 파티 이런데 이거 좀 많이 힘들어. 이런 거 진짜로. 이거 어제 보니까 어레곤 냈을 때 썬더 날먹에 당했거든요. 아니 그저께. 그러니까 뭐 이번에는 얌전히 이벨타르 껍질몬이랑 거대 코뿔을 내자고요. 이 선봉이 문제죠. 선봉 보통 일반적으로 썬더가 나오는데 확실하지가 않네. 그렇게 할까? 이벨타르 거대 코뿔이랑 껍질몬 낼까? 추진 중이에요 지금. 그래서 썬더 거대 코뿔이 낼걸요. 네, 코뿔이 낼걸. 에... 네, 코뿔이 낼걸요. 음, 뭐 교체하긴 합니다만 이거 읽고 뺄 수 있어가지고, 아니면 유, 뭐 폭풍을 하든가 폭풍을 하든가 아니면은 다이맥스를, 그러니까 이게 참 이게 안타깝단 말이야. 이게 이게 잘하는 사람이면은 이 다음에 자시안으로 빼 여기서. 그래서 다이록을 치면은 모래바람이 불어가지고 안 돼요 여러분들. 생구고요. 못하면, 못하는 사람일수록 안 빼. 손어 다이맥스 아깝다고 안 빼가지고. 아, 이거 고민이네 이거. 다이, 근데 록, 락블래스트 칠까? 이거 세 대만 맞아도 어 버티기 한 다음에 야습으로 딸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자신 안 냈어 이 친구. 어레곤도 있는 거니까 자신 안 냈으면은 오히려 좋아요. 락불 치자고. 이거 세 대만 맞아도 어 버티기 다음에 야습으로 딸 수 있어. 그러니까 무리하지 말고. 어 존나 세네 진짜.
네네.
Real X Y Z is Zacian, Yasbin, Zapdos.
뻑. 뻑. 네, 다음. 뻑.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네 대만, 네 대만, 네 대만. 잘했어, 내가 다섯 대, 다섯 대? 다섯 대, 혹시 다섯 대? 혹시, 혹시? 혹시? 그래, 아예, 예, 여러분, 많은 거 바라지 마세요, 여러분들. 예, 맞는 거 바라지 마세요. 기분 나빠하니까. 상대방, 맞는 거 바라면 안 됩니다. 많은 거 바랄 수 있는 포켓몬. 네, 있다 그랬어요. 정해져 있다 그랬어요. 내가 많은 거 바랄 수 있는 포켓몬, 여러분들 자시안, 썬더한테 많은 거 바래야 되지. 이런 포켓몬한테 많은 거 바랄 순 없습니다, 여러분들. 뭐 이 정도면은, 어, 만족해야 돼요. 만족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 정도면. 네네. 세 대까지만 맞으면은 만족해, 난 개인적으로. 보통. 보통 한 세 대 맞으면은, 아, 잘했다 해. 아, 지진하자. 날씨하면 개이득이죠. 날씨하면은 바톤 터치. 공중을 날고 있는 포켓몬이 안 보였는데요. 공중에 떠있는 포켓몬이 안 보였거든? 네네. 어레곤 아니야? 어, 어레곤이지? 여기 한 마리의 어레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받아라 지진! 네, 머리띠 아니겠습니까? 요즘 바톤 터치 썬더 존나 많아요, 진짜로. 선남액 한 다음에 뒤에 있는 포켓몬한테 바톤 터치 넘겨주는 거 진짜 많어. 날먹. 음, 깝질 깝질! 예, 여기 한 마리의 깝질몬이 있습니다. 네, 깝질 깝질. 예, 깨물어 보석이 있을 수도 있는데, 깨물어 보석이 있으면은 뭐, 머리띠가 아닌 거니까, 머리띠가 아닌 거니까 이 부담 갖지 말고 여기서 폴터가이스트를 누르자고. 아, 어디서 라가미 물기를 미쳐 빠져가지고 말이야. 네, 미쳐 빠져가지고 진짜. 네, 구의 머리띠, 그쵸, 구의 머리띠죠. 뻑. 최강 역시 깝질몬이야. 세차게 휘두르기 어레곤이라고? 참 좋아 보인다. 썬더. 썬더가 왔습니다. 날개 쉬기를 하려는 흉악한 수작입니다. 야습, 야습 발사. 서렌칠 수도 있어. 넣었다. 하마돈이야 뭐야. 하마돈. 응, 그럴 수도 있지. 하지만 야습이 들어가면은, 야습이 들어가면 이벨타르의 다이아크를 버틸 수가 없습니다. 받아라 야습. 역시 하마돈이야. 단단해. 급소를 에이치비예요. 에이치비예요. <laughs> 네, 급소를, 예, 뭔가 요즘 텍스트가 이상해요, 여러분들. 급소를 맞췄다는데 딜이 안 들어간 것 같은데요. 상관없죠. 어차피 어, 저런 형태면은 어, 다이아크에 죽을 테니까 전혀 상관이 없어요. 네, 요즘 좀 이상해. 텍스트가 마음에 들지 않아요. 여러분 포켓몬 텍스트가 어, 효과가 굉장했다. 오분의 일. 네, 뭐 그러질 않나. 아니면은 에, 다이아크.
급소를 맞았다. 예, 칠분의 일 여러분들. 아, 껍질몬한테 진짜로 그 날치 데미지 상쇄시키고 그것도 상쇄시키고 싶어. 스텔스록도 정말 그러고 싶어요. 그럼 개사기야 진짜. 그럼 개나 소나 껍질몬 씁니다. 가자. 이벨타르의 다이아크! 최강 역시 이벨타르야. 예. 상대방 썬더 오지만 썬더 와서 십만 볼트 급소 때려도 이벨타르 죽지 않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은 생구랑 모래바람 틱딜로 죽어요. 존재하지 않는 포켓몬이야 썬더는. 이로침, 어 이로침, 생구김. 어, 이 이벨타르가 불꽃 타입 기술을 맞으면은 그 뭐냐 삼겹살이야. 최강. 완벽해.